머리말 대표 고영진입니다. 저희는 로보어드바이저, 즉 인공지능이 사람을 대신해 투자해주는 인공지능 투자 솔루션을 개발하고 서비스하는 업체입니다. 저희 솔루션의 핵심 기능은 투자를 통해서 사람들의 소확행을 돕는 것입니다. 저희 솔루션은 높은 수익률로 사람들의 허황심을 부추기지 않고 생필품 구매로 바로 이어지는 생활 밀착형 투자로서 사람들의 소소한 행복을 추구합니다. 저희가 보유한 로보어드바이저 인공지능 기술은 금융위원회 코스콤의 운영심사를 완료를 했고, 여기에서 공시되는 객관적인 데이터를 통해서 안정성과 수익성이 모두 우수하다는 것이 입증이 되었습니다. 저희 서비스는 에이아이의 투자 수익에 따른 상품 매칭, 그리고 선호 상품에 따른 에이아이 투자 목표 자동 설정, 그리고 아직, 어, 인공지능에 대해서 불안해하는 사람들을 위한 에이아이 가상투자 검증, 이렇게 세 가지 서비스로 볼 수가 있습니다. 저희의 수익 모델은 어, 정기결제이고, 또 이천이십삼 년에는 최소 이억 원의 매출이 발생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